세상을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지식과 지혜를 알려주는 No. 1 자기계발 전문 채널 SuConTV Unlimited with STAR의 김재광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부자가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람들은 부자를 꿈꾸며 엄청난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주식이나 부동산 등으로 부자가 되었다가 하루아침에 알거지로 전락하는 사람도 심심찮게 만나기도 합니다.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또 어떻게 하면 어렵게 이룬 부를 지킬 수가 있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난한 사람 모르는 부자들이 반드시 지키는 2가지 투자 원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단 몇 분만 투자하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항상 끝으로 갈수록 핵심이 나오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면 가난한 사람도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가난한 사람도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신의 사업을 직접 경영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남이 만드는 회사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직장 생활에 한 우물을 파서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중 첫 번째, 자신의 사업을 직접 경영하는 것은 오랜 준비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반면 두 번째의 남이 만든 회사에 투자하는 것은 다른 일도 하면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경제와 회사를 보는 안목만 기른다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물론 세상에 공짜 없듯이 공부한 만큼 부자가 될 수 있고, 투자할 때 자신만의 원칙을 잘 고수하면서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느 날 갑자기 알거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부자들은 어떤 원칙으로 투자할까요? 부자들의 투자 원칙을 안다면 리스크를 줄이면서 부자가 될 수도 있고 이를 유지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가치 투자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워런 버핏을 다들 아실 겁니다. 워런 버핏에게는 절대 포기할 수 없는 2가지 투자 원칙이 있습니다. 뭘까요? 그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원칙 1. 절대로 돈을 잃지 않는다. 원칙 2. 절대로 첫 번째 원칙을 잊지 않는다. 여러분, 어떤가요? 왜 워런 버핏은 이런 투자 원칙을 세웠을까요? 맞습니다. 이런 원칙을 포기하는 순간 투자는 투기, 도박이 되기 때문입니다. 도박의 결론은 매우 단순합니다. 바로 패가망신입니다. 특이하게도 도박은 처음에는 돈을 땁니다. 하지만 결국은 알거지로 전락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교만해지기 때문입니다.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 이야기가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그런데 주식 투자로 성공하려면 쉬워 보이지만 사실은 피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세상의 흐름도 알아야 하고 투자하는 회사에 대해서도 속속들이 공부해야 합니다. 이런 노력과 공부 없이 막연히 주식에 손을 대는 것은 도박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래서 워런 버핏은 이런 투자 원칙을 세운 것입니다.
워런 버핏의 부는 하루아침에 절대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바로 피나는 노력과 투자 원칙 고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다면 워런 버핏의 조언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그렇다면 부는 그리 멀지 않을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가난한 사람 모르는 부자들이 반드시 지키는 2가지 투자 원칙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나, 우리, 그리고 세상을 빛나게 바꾸는 세상에 없던 슈퍼 자기경영으로 평범하고 착한 사람도 성공하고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쭉 함께합니다.